최신 지구촌 소식 만나보는 글로벌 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도 해담경제연구소 어예진 소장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며칠 전 미국 시카고에서 체감 온도가 영하 30도 아래로 떨어지는, 야, 체감 온도 영하 30도?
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 감이 안 오는데, 그래가지고 일어났던 제일 특이한 현상 중에 하나가 전기차 테슬라가 다 방전돼서 견인됐다. 이런 일이 터졌네요.
네. 맞아요. 이번 주 네.
예전에 이 근처에 사셨잖아요.
저 여기보다 더 추운 곳에 살았습니다.
네. 아, 미시간이 더 추워요?
네. 더 춥습니다. 제가 지냈던 지역은 뭐 한 겨울에 영하 20도에서 30도 왔다 갔다.
기본이?
네. 기본적으로 하는데 그게 대략 어떤 느낌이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환기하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문을 열려고 하는데 창문이 얼어서 안 열려요.
안 열리는구나.
근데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냐면 뜨거운 물을 부어야겠다. 그래서 뜨거운 물을 부어서 열었어요.
아.
근데 추우니까 뭐 오래 안 했겠죠. 그래서 다시 이제 닫으려고 하는데 그 사이에 창문이 또 얼었어요.
또 얼죠.
그래서 창문을 못 닫고 다시 물을 끓여서 다시 붓고 다시 닫았고.
그럼요. 그러면 <laughs> 다시 또? <laughs>
제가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과생들도 기초적인 과학 지식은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laughs> 여기서 문과가 왜 나옵니까?
<laughs>
네, 아무튼 이번 주 미국 곳곳에 한파가 있었습니다.
예.
공장 오작동도 많이 나고 전력 수요도 최고치였는데요. 그중에서도 시카고 일대가 매우 추웠다고 합니다. 현지 시간 16일 시카고 일대 체감 기온이 영하 34도까지 떨어졌는데요.
예.
와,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하고 놀라시겠지만 미국에는 이런 일들이 종종, 자주 있습니다.
자주 일어요? 오.
대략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야외에 차를 세우게 되면 차가 얼어요.
네.
더구나 이 테슬라 같은 전기 자동차는 문 손잡이가 내장돼 있잖아요.
그렇죠. 안 나오는구나.
네, 그러니까 이렇게 누르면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얼어가지고 못 여는 거예요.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 인터넷에 보면 거기를 이제 문 쾅쾅 두드리듯이 툭툭 치면 열린다.
예. 네. 아.
그런 팁이 이렇게 나와 있기도 합니다.
예.
네, 근데 차문 여는 것보다 더 큰 문제가 배터리 문제입니다.
예.
이 기온이 떨어지면 충전하는데 시간이 훨씬 더 많이 소요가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평소 한 45분에서 1시간 정도만 걸리는 게 몇 시간, 3시간, 5시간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 문제가 됐던 게 테슬라였는데 테슬라 충전소에 갔더니 대기 줄이 엄청났고 그걸 기다리다가 방전되는 차량들이 줄줄이 견인됐다.
음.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음. 원래 날씨가 어느 정도 추우면 충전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배터리 성능이 급격하게 떨어진다고 알려졌잖아요.
맞습니다. 이번 일은 사실 비단 테슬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기차의 단점이 좀 드러나는 일이었는데요.
네.
그 전기차 배터리 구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이 분리막을 사이에 두고 양극과 음극에 있는 리튬 이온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에너지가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예.
<clears throat> 그런데 추운 날씨가 되면 이 전해질이 두꺼워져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속도, 이 화학 반응이 더 느려집니다.
음. 예.
그러면 전기 전력 전달 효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온도가 내려갈수록 배터리 성능이 떨어지니까 갈 수 있는 이동 거리도 줄어들겠죠.
네.
그리고 전력 전달 효율이 떨어지니까 충전 시간도 더 오래 걸립니다. 방전도 잘 됩니다.
예.
이번 시카고 한파 때도 그래서 자고 일어났더니 하룻밤 사이에 30% 배터리가 없어졌더라.
음. 네.
이런 인터뷰도 있었습니다. 근데 물론 이거는 이제 영구적인 손실이 아니라 기온이 다시 올라가면 재기능을 다시 하는 그런 거고요. 전기차 운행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 배터리 예열 기능이 있어요.
어.
네, 배터리도 이 적정 온도까지 끌어올려줘야 이제 좀 성능이 최적으로 유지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겨울철에 충전하러 가기 전에 배터리 예열 기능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가면 빨리 충전이 되고, 성능도 높아져서 이 기능 많이 쓰시거든요.
음.
근데 다만 극도로 추운 날씨에는 그 배터리 충전 중에도 배터리가 따뜻하게 돼야 되니까 또 에너지를 소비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충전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게 하는 요인이 됩니다.
네.
미국 같은 경우는 아주 도심이 아니고서는 그 대부분 주택 또는 저층 아파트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이 그런 지하 주차장이 거의 없어요.
음.
네, 차고가 있는 집은 그나마 다행인 거고, 맞아요.
그냥 앞마당에 세워두면 아.
그냥 앞마당에 세워놓으니까 이런 배터리 성능 저하로 인한 어려움이 더 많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날씨가 추운데 주로 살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자칫 잘못하면 '아 이제 우리 전기차 사면 안 되겠는데?'
네.
이런 인식 심어주는 사건이었을 것 같고 더 나아가서는 아예 추운 지방의 나라들은 이 전기차 아예 구매율이 엄청나게 낮아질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좋은 지적이신데요.
예.
이번에 시카고에서 발생한 그 전기차 방전 대란을 두고 이거는 비단 전기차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미국 충전 인프라 미비의 문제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음.
그 1년 중에 가장 기온이 높아봐야 20도 안팎인 그 노르웨이나 스웨덴, 핀란드 같이 북극 근처에 있는 나라들 있잖아요.
네.
그 북유럽 국가들은 오히려 전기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노르웨이의 경우에는 2022년에 판매된 신차 5대 중에 4대가 전기차일 정도로 전기차 보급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노르웨이 도로에 있는 자동차의 한 20% 이상이 현재 전기로 움직이는 거고, 그리고 이들이 소비하는 전기 대부분은 이제 노르웨이다 보니까 수력 발전으로 생산이 될 정도로 전 세계 탄소 중립에 가장 가까이 가고 있는 나라 1등이 노르웨이예요.
네. 예. 네. 아.
또 비슷한 위치에 있는 아이슬란드, 스웨덴 같은 이웃 나라들도 전기차 점유율이 노르웨이와 함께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이쪽 지역이 더 춥지 않아요?
정말 추운 곳은 종종 영하 50도까지도 떨어지는데 이곳에서 전기차 보급이 이렇게 많이 됐다는 건 날씨가 문제인 게 아니다라는 얘기인 거죠.
<laughs> 음.
뉴욕타임즈의 노르웨이 전기차 협회 고문의 인터뷰가 이번에 실렸는데 우리나라 전기차 운전자들은, 그러니까 노르웨이 전기차 운전자들은 운행 전에 배터리와 차를 예열하는 데 익숙하다.
네.
그리고 최근 몇 년 동안 고속 충전소 설치를 곳곳에 많이 늘리면서 겨울철 충전 대기 시간이 길어지는 문제를 완화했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전기차 소유자의 거의 90%가 주택에 개인 충전 시설을 구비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음. 음.
근본적으로 겨울철 전기차 배터리 기능 저하는 사실 업계의 그런 숙제 같은 부분이기도 한데 그래서 우리나라 LG를 비롯해서 세계 많은 기업들이 액체인 전해질을 추위에 더 강한 액화가스 전해질로 만든다던가 아니면 다른 방식을 고민한다던가 하는 그런 새로운 배터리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배터리 기술도 나날이 발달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추위에도 강한 내성이 강한 어떤 배터리가 조만간 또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더 많고요. 제 생각에는 뭐 이런 날씨 때문에 뭐 배터리가 쉽게 방전된다든가 효율성이 떨어지는 문제 때문에 전기차 전체의 이 흐름이 뒤바뀌지는 않을 것 같은 게 방금 말씀 주신 북유럽 사례만 봐도 그렇네요.
네.
네. 다른 소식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어 소장님께서 작년에 중국 청년 실업률 높다라는 거 말씀 쭉 해주셨는데요.
네. 네.
그 사이에 이제 청년뿐만 아니라 30대도 취업난, 그리고 심지어 해고 위험까지 처해 있다. 이런 얘기가 추가적으로 있다고요?
네, 며칠 전에 다보스 포럼에서 중국의 리창 총리가 지난해 우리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목표치였던 5% 안팎을 달성했다.
네.
5.2% 나왔다 이런 얘기 했는데 최근 나오는 기사들을 보면 중국이 그래도 회복 기조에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근데 정작 국민들이 느끼는 체감 현실은 좀 정반대인 것 같아요.
네.
중국 청년 실업률이 지금 통계상 20%가 넘고 아예 취업을 포기한 청년들까지 다 합하면 40% 넘을 수도 있다.
음. 네.
이런 얘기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와 별도로 30대 근로자들이 해고 1순위다.
음.
취업 나이 제한에 해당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그 중국의 그 인사 관련 기업이 지난해 설문조사를 했는데 근로자의 85%가 35세 이상이 일자리를 구하거나 유지하는데 장애물이 있거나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답을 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일자리 그 어떤 특출난 실적이나 어떤 고도의 기술을 보유한 사람이 아니면 그맘때쯤 30대, 35살 이 즈음에서 해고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네. 예.
근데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운 건 중국의 그 취업 제한 연령이 또 있어요.
네.
이게 35살이 넘어가면 이력서를 보내도 아예 회신조차 없는 경우가 다반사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중국에서는 사실 공무원 신규 채용 연령을 35세 이하로 제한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사실 일반 기업에는 해당이 안 되는데 요 풍토가 일반 기업에까지 퍼지면서 비공식적으로 이제 35살이 넘은 사람들을 기업들이 뽑지 않는다는 겁니다.
음. 어.
근데 이직을 하는 경우라면 이제 신입사원보다 더 임금을 줘야 되잖아요.
예. 음.
그리고 이제 35살 전후는 뭐 육아를 한참 할 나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럼 초과 근무를 시키기도 어렵고 그리고 육아휴직도 있을 테고 그다음에 뭐 보육수당 지급 같은 그런 기업 입장에서는 좀 오히려 지출이 많아지고 생산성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죠. 음. 네. 아니 30대 근로자가 해고 1 순위라는 게 아니 아무리 이게 세상이 바뀌었다 하더라도 이건 너무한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 이게 계속될까요?
네.
궁금합니다. 예.
이게 지금 중국 경제 회복이 사실상 좀 더디다 보니까 실적 개선에도 좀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 이제 인건비를 삭감하기 위한 방법인 겁니다.
네. 음.
뭐 알리바바, 텐센트, 바이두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이미 수천에서 수만 명을 해고했죠.
알죠. 예.
예, 그래서 IT, 금융, 자동차 산업의 경우에는 이런 경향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30, 40대 근로자를 해고하고 더 낮은 임금으로 20대를 고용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급여 적게 줘도 되고 밤샘 야근할 수 있는 그런 젊은이들을 고용하는 게 더 낫기 때문이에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리고 한편에서는 대학 졸업자를 채용하는 기업에 이제 지자체가 보조금을 주다 보니까 오히려 요걸 노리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추측도 나오기도 하죠.
네. 아.
그러면 이제 그거 차별 아니야? 그 중국 노동법에는 그게 저촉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중국 노동법은 그 민족이나 종교에 따른 차별은 금지를 하고 있는데 어떤 나이에 관련해서는 별도의 규정이 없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30대에 잘리면 재취업이 힘들잖아요.
음. 뭐예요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은 뭐 택배기사나 음식 배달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음.
30대의 고용 불안과 지금 중국이 출산 장려 정책을 또 하고 있는데 이거는 모순이다.
음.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런 비판도 나오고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일각에서는 중국 일부 지역에서 이 공무원 취업 연령 기준을 35살에서 40세로 상향하는 그런 조정 방안을 좀 논의 중이기도 합니다.
네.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저는 오히려 드는 생각이 중국 경제가 크게 걱정되는데요.
네.
왜냐하면 30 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사회생활 하면서 이제 나도 좀 뭐 사고 싶은 거 사볼까? 아니면 놀러 가고 싶은데 놀러 갈까?
맞아요.
이런 소비의 중심이 되는 어떻게 보면 연령대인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해고 1순위고 재취업이 어렵다.
네.
이거 중국 경제 위축 당연히 가져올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30, 40대 고용 불안이 확산되면서 가계 심리가 위축되는 결과가 실제로 나오고 있어요. 중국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소비자들이 경기가 과거보다 좋아졌냐 아니면 아니냐 하는 판단하는 수준이 소비자 신뢰지수 있잖아요. 그게 제로 코로나, 봉쇄 조치로 경제가 좀 혼란에 빠졌던 2022년 4월 120대에서 지금 90선 아래로 크게 떨어진 뒤에 이게 회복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어요.
네. 음.
중국의 고용의 한 80% 정도는 사실 민간 기업이 책임을 지고 있는데 이런 해고와 같은 고용 불안 상황이 계속 이어지면 말씀하신 대로 중국 경제가 회복되는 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죠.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또 다른 소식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모히또가 생각나는 몰디브 얘기네요.
<laughs>
근데 이번에는 몰디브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소식이 아닌가 봅니다. 인도와 갈등이 벌어지고 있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 잔? 그런 명대사가 바로 떠오르는 휴양지 몰디브가 요즘 인도와 아주 날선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몰디브는요, 서울의 절반 정도 크기가 되는 굉장히 작은 나라인데 작년 11월에 새 대통령이 취임을 했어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친중파입니다.
어.
근데 중국과 인도 사이 안 좋잖아요.
예.
근데 대통령이 이제 업무를 개시함과 동시에 이 최초로 방문하는 국가가 어디냐에 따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주는데,
그렇죠. 그 대통령의 노선을 알려주는 시그널이잖아요.
그쵸. 중국으로 갔습니다.
어.
예. 근데 이게 왜 인도와의 갈등에 상관이 있냐면 그 직전 정부는 친인도 정책을 내세웠기 때문이에요.
예.
요거를 조금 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 몰디브가 인도 아래에 위치하면서 전통적으로 이제 혈맹에 가까운 우방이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전전 대통령 시절에 몰디브가 중국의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합류를 하면서 인도와 사이가 좀 멀어졌습니다.
네.
그 당시에 그래서 몰디브가 중국에 많은 빚을 지게 되는 그런 일도 있었는데요.
음.
그 다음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는 그래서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재검토하는 등 중국과 다시 거리를 두고 친인도 정책을 추진을 했어요.
네.
그런데 이번에 다시 또 친중 성향의 모하메드 무이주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당선이 되면서 또 외교 성향이 바뀐 거예요.
음.
근데 아예 이 사람은 대놓고 전임자가 고수했던 인도 우선주의 정책은 끝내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이 몰디브에서 해군 순찰도 하고 뭐 의료 헬리콥터로 의료 후송 업무 같은 것도 하는 그 인도 군 병력을 철수해달라. 이렇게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네. 뭐 몰디브가 해양 순찰이나 의료 수송만 인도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몰디브의 관광객들 보면 태반이 인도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이러다가 이제 인도 관광 안 가겠다 또는 반대로 몰디브도 니들 오지 마 이렇게 할 것 같은데요.
음. 실제로 관광 부분에서 말씀하신 것 같은 사건이 좀 있었어요.
어.
그 몰디브 새 대통령이 최초 방문국으로 중국을 선택해서 가는 걸 보고 인도의 모디 총리가 조금 뿔이 난 거죠. 그래서 SNS에 그 인도 남부 해안에 있는 락샤드위프 섬을 방문해서 해변을 산책하는 사진을 올렸어요. 근데 이곳은 그 몰디브와 거의 유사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 아직까지 개발이 덜 됐습니다.
네.
근데 결국 이거는 무슨 뜻이냐? 몰디브가 탈인도 정책을 지속한다면 우리가 그 락샤드위프를 개발해서 몰디브의 관광업에 타격을 주겠다.
아.
이런 일종의 경고인 셈도 되고 인도 국민들에게는 몰디브 가지 말고 그냥 일로 와.
예. 가지 마라.
우린 자국에서 해결하자.
음.
여기로 오세요라는 의미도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게시물이 올라오고 나서 그 인도의 뭐 인플루언서 배우들이 SNS에 그 해시태그로 락샤드위프로 가자 이런 의미의 말을 써서 올리고 있기도 해요.
음. 네.
근데 이게 몰디브에게 적잖은 압박이 될 수 있는 게 몰디브 관광객 1위가 인도인들이에요.
네.
몰디브 수입의 3분의 1은 관광에서 오거든요. 그런 만큼 자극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인도가 일단 펀치 한 방을 날렸잖아요.
네.
근데 문제는 그 몰디브 정부 관리인 3명이 SNS에서 모디 총리를 조금 이제 비하하는 발언을 한 거예요.
음.
테러리스트다, 뭐 광대다, 아니면 뭐 이스라엘의 꼭두각시다 이런 댓글을 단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좀 갈등에 불을 붙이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음.
이 사람들에게는 이제 정직 처분이 내려지기는 했는데 이에 분노한 인도가 이 사건 직후에 그 인도 내의 최대 그 여행 플랫폼 사이트에서 몰디브 관광 여행 상품을 모두 삭제를 했어요.
음. 네. 아.
네, 그러나 이제 또 몰디브 정부 차원에서는 또 뭐라고 하냐면 뭐 인도 관광객 안 와도 괜찮거든? 그 관광객 중국에서 대체로 채울 수 있거든? 우리는 큰 타격 없을 거거든? 하는 그런 attitude를 취하고 있죠.
네. 몰디브가 사실 인도 바로 아래에 있다 보니까 관광뿐만 아니라 어찌 보면 경제 전반의 의존도가 제일 높은 나라가 인도인데 그러면 이제 슬슬 이렇게 뭔가 척을 지는 시그널을 준다는 건 너도 계획이 있구나 <laughs> 이런 느낌도 드는데요.
<laughs> 맞아요. 그 몰디브 국민들이 보통 좀 규모 있는 곳에서 치료를 받으려고 할 때는 인도나 스리랑카로 가요.
네.
근데 식량과 의약품도 인도에서 수입을 하고요. 근데 무이주 신임 대통령이 중국에 다녀온 이후에 이걸 다 바꾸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탈인도하겠다는 건데 식량은 튀르키예에서 들여올 거고 그다음에 의약품은 유럽과 미국에서 수입을 할 거고 치료도 두바이나 태국에 가서 받을 수 있게 하겠다.
네. 예. 예. 네. 음.
그렇게 밝혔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몰디브 안에서도 부정적인 견해가 꽤 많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식품 수입이나 의약품에 대한 인도 의존도를 줄이려는 거는 실용적이지가 않다.
예.
그래, 뭐 식량 이런 거야. 세계 어느 나라에서 수입은 다 할 수 있지만 그게 경제적이냐.
음.
인도 바로 가까이에 있는 인도에서 식품을 수입하는 것보다 운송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 텐데 오히려 경제에 역효과를 줄 거다. 이런 반응이 있습니다.
네. 우리 어 소장님이 만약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됐다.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순방국으로는 어디를 가실 거예요?
그 저의 정치적 성향이 드러나기 때문에 밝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대답입니다.
<laughs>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한 나라의 수장이 되신 분이 어느 나라를 처음으로 방문하느냐는 지금 몰디브 사례처럼 엄청난 파장들이 일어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냥 아무 곳이나 뭐 야 날짜 맞는데 하고 가는 게 아닌데 어 소장님이 잘 피해 가신 걸로 알겠습니다.
<laughs>
자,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우리나라보다 합계 출산율이 2배나 높은 프랑스가 저출산 흐름을 막겠다고 강도 높은 대책들을 추가로 더 내놨어요?
네, 프랑스 합계 출산율이 2022년 기준으로 1.8명, 작년은 이보다 더 떨어진 1.68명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우리보단 2배 정도 높고 부러운 숫자긴 하지만 아무래도 저출산 정책이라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효과가 나기까지 프랑스가 좀 마음을 조급하게 해서 대책을 내놨습니다.
예. 네. 네. 네.
현재 10주인 산후 출산 휴가를 부부 모두에게 각각 6개월로 늘리고 육아휴직 기간 중에 보조금도 늘리는 저출산 대책을 내놨는데요.
네.
참고로 프랑스의 양육 지원 정책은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프랑스는 수십 년 전부터 법적으로 동거를 인정했어요.
예.
그래서 혼외 자녀에 대해서도 동등한 법적 권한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1999년부터는 동거 커플의 자녀에게도 수당과 세금 면제 등 혼인 가정에서 받는 자녀가 받는 동등한 양육 혜택을 주고 있어요.
예.
그래서 굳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지 않아도 나라에서 소외되지 않는 그런 동등한 혜택을 주기 때문에 동거하면서도 출산을 많이 하는, 결국에 결론적으로만 보면 저출산 극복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프랑스에서 태어나는 아이들의 절반이 혼외 출생일 정도로 굉장히 많고요.
예.
사회적으로도 인식이 미혼모, 한부모 이런 개념 자체가 없을 뿐더러 편견과 차별도 없다고 합니다.
예. 네.
이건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뭐 어차피 동거도 하고 아이도 갖고 이제 부부처럼 생활하는데 굳이 혼인 신고를 안 하거나 결혼의 예식을 안 하는 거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제 헤어짐이 자유로우니까 네.
아, 헤어질 때 복잡한 게 없어서. 이 나라는 사실혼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나?
복잡하지 않죠. 법적으로 동거 커플을 인정을 해주니까 그리고 헤어지더라도 육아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을 지는 네.
음. 음. 아, 그건 좋네요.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자라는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책임감을 갖고 있는 문화가 있어서 그런 문제는 거의 없다.
네. 음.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네. 항상 그냥 궁금했어요. 어차피 실질적으로 부부 생활을 하는데 굳이 법적 신고는 안 하는 이유는 뭘까? 혹시 주택 청약 때문인가? <laughs> 알겠습니다. 항상 여기저기 신기한 소식 많이 가져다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어예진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